전세가가 부쩍 올라버린 요즘 많은 사람들은 금리가 저렴한 전세대출을 알아보는데요. 특히 청년이나 신혼부부라면 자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욱 전세대출이 시급할 거예요. 그런데 대출 종류가 너무 많아서 혼란스럽고 그중에서 나에게 딱 맞는 대출이 무엇인지 알기가 어렵죠. 심지어 보증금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보증보험을 꼭 들어야 한다고 하는데 HUG, HF 무슨 말인지 도통 이해가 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헷갈렸던 전세자금 대출을 확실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해요. 전세대출을 비교하고 신청하는 방법과 보증보험의 차이까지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 나에게 딱 맞는 전세대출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전세자금 대출을 알아보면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은 주택도시기금에서 제공하는 정책자금 대출이에요. 쉽게 말해서 국가에서 서민과 중산층의 주거 안정을 돕기 위해 금리가 저렴한 대출 상품을 제공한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영 점 이 퍼센트의 금리를 인상해서 걱정됐는데요. 그럼에도 다른 대출보다는 훨씬 금리가 낮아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은 돈을 빌리는 대상의 연령, 혼인 및 자녀 여부, 소득과 자산 등 여러 조건에 따라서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과 금리가 달라져요. 그래서 나의 조건에 따라 어떤 대출이 유리한지 파악하는 것이 첫 단계예요. 먼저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은 청년, 신혼부부, 신생아 특례 일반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청년 유형은 만 십구 세 이상, 만 서른네 세 이하, 연소득이 오천만 원 이하인 대상만 가능해요. 임차 보증금은 삼억 이하여야 하고 대출 한도는 전세금의 팔십 퍼센트 이내로 최대 이억 원까지예요. 예를 들어서 전세금이 삼억인 경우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는 이억을 넘게 돼요. 그래도 이억 원까지만 빌려준다는 의미예요. 대출금리는 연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로 소득과 보증금에 따라 차등적으로 적용되는데요. 아래 표를 참고하세요. 그 다음 신혼부부 유형은 혼인한 지 칠 년 이내이거나 대출을 신청하는 날짜를 기준으로 삼 개월 이내에 결혼이 예정되어 있는 부부만 가능해요. 부부의 연소득이 합산해서 칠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만 가능해요. 임차 보증금은 수도권의 경우 사억 원 이하, 비수도권의 경우 삼억 원 이하여야 해요. 대출 한도는 전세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이내이며 수도권 기준 삼억, 비수도권은 최대 이억 원까지예요. 대출금리는 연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까지고 자세한 내용은 표를 참고해주세요. 신생아 특례 유형의 경우 대출 신청일을 기준으로 이 년 이내에 출산을 하거나 입양한 자녀가 있다면 가능한데요. 소득 조건은 부부의 연소득을 합산해서 일억 삼천만 원 이하고 맞벌이의 경우는 이억 이하가 대상이에요. 보증금이 수도권 오억, 비수도권 사억 이하인 주택이어야 하고 대출 한도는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이내 최대 삼억까지예요. 대출 금리는 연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까지 제공돼요. 일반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은 부부의 연소득을 합산해서 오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가능한데요. 임차 보증금은 수도권은 삼억 이하, 비수도권은 이억 이하여야 해요. 대출 한도는 임차 보증금의 칠십 퍼센트 이내에서 수도권은 최대 일억 이천, 비수도권은 최대 팔천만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해요. 그리고 금리는 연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예요. 공통적으로는 순자산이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여야 하고 무주택 세대주여야 하며 전용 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이나 주거용 오피스텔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유형에 따른 조건을 살펴보았는데요. 나이, 가족 구성에 따라 어떤 대출이 적합한지 판단하셨나요? 하지만 조건에 맞는 대출 상품을 찾았다고 끝난 게 아니죠. 막상 은행에 가보면 계약서가 있어야 상담 가능해요. 서류가 없으면 안내드리기 어려워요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냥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무작정 계약부터 할 수는 없죠. 대출을 받지 못하고 문제가 생긴다면 계약금까지 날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전세대출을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순서가 헷갈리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은행 방문 및 상담. 마음에 드는 전세 매물을 찾았다면 먼저 은행에 방문해서 상담을 받는 것이 좋아요. 이때는 대출이 가능한 집인지, 어떤 상품이 나에게 적합한지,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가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하는 단계예요. 은행에서는 신청자의 나이, 소득, 세대 구성, 희망 주택 정보 등을 바탕으로 대출 조건의 적격 여부를 확인해요. 상품을 추천해주고 대출 가능한 금액을 알려준다는 의미예요. 따라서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는 몇 가지 서류를 챙겨가면 좋아요. 두 번째, 집 계약하기. 대출 신청을 할 때 임대차 계약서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계약 후 신청해야 해요. 부동산 중개사님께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과 보증보험이 가능한 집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계약서에는 반드시 전세자금 대출이 거절될 경우 본 계약은 무효이며 임차인에게 계약금을 모두 반환한다라는 특약을 추가해야 합니다. 그래야 대출이 불가할 때 계약금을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어요. 세 번째, 대출 신청 및 사전 자산심사 진행. 실제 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약금을 납부한 후에는 기금 이든든 앱 또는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대출 신청을 해요. 이 과정에서는 사전 자산심사도 함께 진행되는데요. 적격 판정이 나면 다시 은행을 방문해서 서류를 제출하면 돼요. 네 번째, 서류 제출 및 본심사 진행. 필수 서류를 제출한 다음 이때부터는 본격적인 본심사가 진행되는데요. 다섯 번째, 대출 승인 및 실행. 심사에 문제가 없으면 대출 승인 연락이 오고 이사 당일 아침 은행에서 집주인 계좌로 대출금이 직접 입금돼요. 신청자는 나머지 잔금만 따로 이체하면 되고 이후에는 전입신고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HF 보증서를 이용할 경우에는 이 시점에서 보증보험도 따로 가입해야 해요.
보증보험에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전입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그래야 혹시라도 집이 경매에 넘어갔을 때 보증금을 보장받을 수 있어요. 전입신고는 반드시 입주 당일에 하세요. 그런데 아직 HUG와 HF 중 어떤 보증서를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제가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 소득이 낮으면 HUG를 하는 게 좋으니까 HUG로 진행해야겠다 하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HUG는 안 되고 에이치에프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둘 중 하나가 안 된다고 하니까 뭔가 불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게다가 담당해주시던 은행 직원분도 자세하게 설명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에 근무하는 친구에게 물어보거나 홈페이지나 웹사이트를 통해서 에이치에프와 HUG에 대한 차이점을 자세하게 알아봤어요. HUG와 에이치에프는 대출에 대한 보증을 서주는 기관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 보증기관이 보증서를 은행에 발급해주면 은행이 그 보증서를 믿고 세입자에게 대출을 해주게 돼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에는 HUG와 HF 이 두 기관이 보증서를 발급해주는데요. 어느 기관이 보증서를 발급했는지에 따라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의 특징이 달라져요. HUG를 이용한 경우에는 내가 계약하려는 집의 상태에 따라서 대출의 가능 여부와 대출 한도가 결정돼요. 즉, 내가 계약하려는 집에 선순위 채권이 너무 많다면 전세자금 대출이 거절될 수 있는 거예요. 반면 HF 보증서는 내 소득과 신용 점수에 따라서 대출 가능 여부와 대출 한도가 결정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대출 한도는 내 소득의 삼 점 오 배 정도예요. 정확한 대출 한도를 알기 위해서는 소득 관련 서류를 가지고 은행에 방문해서 상담을 받는 것이 좋아요. 따라서 소득이 낮거나 무직에 가까우면 HUG, 소득이 안정적이고 신용도 괜찮으면 에이치에프가 더 유리해요. 자신이 어떤 조건에 해당하는지만 제대로 파악하면 둘 중 어느 보증서를 선택해야 할지 명확해져요. 다만 유의할 점도 있는데요. HUG는 조건만 맞으면 금리가 낮고 대출 실행과 동시에 자동으로 보증보험이 가입돼서 간편해요. 하지만 선순위 채권이 많거나 집 조건이 기준에 맞지 않는다면 아예 대출이 불가능할 수도 있고 계약을 갱신할 때 추가 대출이 안 된다는 단점도 있어요. 반대로 에이치에프는 대출을 승인한 후에 별도로 보증보험을 신청해야 해서 절차가 조금 복잡하지만 추가 대출이 가능하고 한도도 더 유연하게 적용돼요. 따라서 향후에 이 집에 오래 살 계획이거나 보증금이 올라갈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HF 쪽이 더 나을 수 있겠죠? 지금까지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리고 신청 단계와 보증보험을 선택할 때 유의할 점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렸는데요. 이제 여러분도 막연하게 느껴졌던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 조금 감이 오셨을 거예요. 내 조건에 맞는 대출 상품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보증서를 활용해야 유리한지 꼭 비교해보시고 은행에 방문 전에 필요한 서류도 미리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올게요.